저 부서의 팀장은 좀 이래. 아, 그냥 저쪽 애들은 이 정도면 처리해주면 돼. 땡땡 원장님은 이런 거 너무 별로니까 알고 있어요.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언급하며 사람 이야기를 안 좋게 마치 뒷담화식으로 하는 선임 중에 좋은 선임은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병원에서 먼저 일한 언니, 병원 언니 정지훈입니다. 병원 안에서 내가 믿고 의지하고 배울 수 있는 선임이 있다는 건 정말 행운인데요. 어떤 동료, 어떤 선임이 좋은 사람인지 여러분들이 혜안을 가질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좋은 선임 알아보기 첫 번째, 업무 실수를 했을 때 차근차근 다시 알려준다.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다시 알려주기보다는 사람에 대한 피드백이 먼저 나오는 그런 선임도 있습니다. 아까 알려줬잖아요. 기억 안 나요? 아, 바쁜데. 이렇게 감정이 그냥 마구마구 노출이 되는 거죠. 자, 물론 계속 실수하는 경우는 제외입니다. 자, 두 번째 좋은 선임. 병원 내 다른 사람에 대한 선입견을 심어주지 않는다. 저 부서의 팀장은 좀 이래. 아, 그냥 저쪽 애들은 이 정도면 처리해주면 돼. 땡땡 원장님은 이런 거 너무 별로니까 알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언급하며 뭔가 목적과 결과 없는 사람 이야기를 안 좋게 마치 뒷담화식으로 하는 선임 중에 좋은 선임은 없습니다. 세 번째 좋은 선임, 내 행동에 대해 피드백을 할 때 이유를 물어봐주는 그런 선임. 지각을 했을 때, 실수를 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유를 먼저 물어보고 피드백을 해주는 선임. 자, 예를 들어서 계속 조금 지각을 한 두 차례 했어요. 지각하지 마세요 가 아니라 이번 주에 두 번 지각했는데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. 지각하는 이유가 어떻게 돼요? 자, 지각은 하지 맙시다. 이렇게 피드백해주는 상사가 좋은 상사죠. 자, 네 번째 좋은 선임. 본인을 희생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. 미국 해병대에서는 직급이 낮은 사람이 가장 먼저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. 아랫사람들을 희생하게 하려면 리더가 먼저 희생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배고픔을 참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, 이것 또한 중요한 요소라고 하거든요. 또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존중하지 않으면 윗사람이 먹을 음식을 남겨두지 않는다고 합니다. 자, 음식이 별로 남지 않은 것 또는 맛있는 음식이 없는 걸 보고 리더는 아, 내가 좀 형편없는 상사구나 이런 걸 느낀다고 하죠. 자, 마찬가지로 병원에서도 간식을 먹고 식사를 하고 또 보다 귀찮고 어려운 업무가 있을 때 본인이 먼저 희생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선임이 훌륭한 선임이죠. 자, 다섯 번째는 내가 되고 싶은 사람. 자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한창 병원에서 관리자가 되고 리더십 공부를 할 때 존경과 질투의 차이를 들었어요. 정말 이 칼의 매끈한 면과 그리고 날카로운 면처럼 양날의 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부럽다, 멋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너 저 사람 나이 돼서 저 사람하고 똑같이 된다면 어때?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난 저거보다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럽긴 하지만 에이, 그렇게는 아닌데 이렇게 망설여진다면 존경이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. 자, 그때부터 병원에서 제 목표는 누군가 나를 봤을 때 나 진짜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자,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자 였어요. 자, 업무적으로 인성적으로 배울 점이 있는 선임이라면 저는 정말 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는 저 선임보다는 더 잘 될 수 있어 라는 질투가 섞여 있더라도 나도 저분처럼 저렇게 행동해야지, 말해야지 라고 노력할 수 있는 그런 motivation이 되는 선임이라면 엄지척인 거죠. 자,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리더가 될 것이고 리더인 분들도 이 영상을 본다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우리 모두 멋진 병원 사람들이 되어보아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병원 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꼭이요.